예배여서 여러 가지가 좀 많이 바뀐 것도 있고 좀 생소하기도 합니다. 잠깐 안내 말씀드리면 희년 찬양팀이 예전에는 찬양하고 들어가셨는데 희년 찬양팀이 첫 번째 임예 찬양까지 같이 찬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희년 찬양팀이 찬양할 때에 우리 찬양 인도하시는 목사님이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임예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면은 그러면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멘트를 안 하고 우리 목사님이 멘트를 하실 거예요. 그럼 다 같이 일어나셔서 임재라고 하는 임예 찬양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단 찬양은 희망의 노래로 부르는데 아까 우리 찬양팀이 불렀던 그 마지막 찬양이 바로 결단 찬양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회 기도 후에 지금 우리가 불렀던 예수 결박 푸셨도다라는 이 찬양을 천천히, 지금보다 조금 더 천천히 1절을 두 번 반복해서 부르고요. 그리고 이따가 광고 시간에 임명식과 시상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복받는 세 가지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가 되면 인사하는 인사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하는 인사죠. 우리 어제 송구영신 예배 때도 함께 인사했는데 오늘 이 신년 예배니까 오늘도 한 번 더 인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다시 한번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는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새해 복 많이 받기를 우리들은 원하는데 새해 복을 어떻게 많이 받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을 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합니다. 우상에게 절하기도 하고 점집에 가서 점을 보기도 하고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개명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요. 그래서 새로 이름을 지으면은 그 이름에 무슨 기운이 있다느니 어떤 또 의미가 있다느니 그러면서 그 이름으로 인하여서 모든 것이 술술술 잘 풀린다 이렇게. 그래서 이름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요? 복 받으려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 사주팔자로 인하여서 복을 받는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주팔자는 태어난 연, 월, 시를 말하는 것인데, 그런데 연, 월, 시가 같은 성경의 인물이 있죠. 바로 야곱과 에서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태어났으니까, 그러니까 씨가 같은 거예요. 그러면 그 사주팔자에 따르면 둘은 똑같은 운명이어야 하는데, 그런데 너무나도 다른 인생을 살고 에서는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지 못하였고 야곱은 하나님의 인정받고 복을 받은 사람이 되었죠. 그러니까 이 사주팔자라는 것 여러분 믿지 마십시오. 물론 안 믿으시겠지만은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인생이 결정되는 것도 아니고 복을 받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생각들, 샤머니즘이나 또 어떤 복을 받는 그런 어떤 기복신앙이나 그런 어떤 것들에 의하여서 우리도 어느 정도 잠식되어 있기 때문에 이 복에 대한 개념을 잘못 오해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복의 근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 그러면 조금 더 하나님의 복을 받기에 우리가 믿음생활, 신앙생활을 더 잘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명명하실 때에 창세기 12장 1, 2절에 1절에서는 갈대아우르를 떠나라 말씀하시고 2절에서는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복의 근원이 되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복의 근원이 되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으로 인하여 그 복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죠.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오늘 내가 한턱 쏠게, 오늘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오늘 최고로 맛있는 거 내가 살게, 그렇게 해가지고 막 데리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맛있는 걸 다 먹었어요. 먹고 계산을 해야 되는데, 나 돈이 없네. 그러면은 같이 식사하러 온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아, 이제는 실없는 사람이 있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식사를 대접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맛있는 거 많이 먹었는데, 그런데 정작 돈이 없어요. 그러면 그 말에 책임져야 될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정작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 못한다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시건치 않으시는 하나님, 불변하지 않으신 하나님, 그리고 불변하신 하나님, 놀라우신 하나님의 그 말씀의 능력의 은혜가 있고 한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언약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세상의 허탄한 것들을 보고 그것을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수 있느냐? 그것은 첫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복을 받습니다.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복을 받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면 복을 받습니다. 신명기 30장 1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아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두셨는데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기만 하면 너의 생명이 길 것이고 네 앞에 임할 화가 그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내가 너를 보호하여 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한 가지 사실만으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감동에 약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그마한 헌신과 노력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아낌없이 은혜와 사랑을 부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감동을 드려야 할까요? 저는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모습을 보시고 많이 감동하시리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신년의 이 첫날에 우리 교회 거룩한 전에 나오셔서 이렇게 가득 앉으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리시는 여러분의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제 송구영신 예배에도 많이 나오셨어요. 그 밤 늦게 예배가 마쳐질 때까지 예배가 왜 이렇게 늦게 끝나요? 라고 불평하신 분 한 명도 없고 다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에 한 해를 보내고 또 새해를 맞이하는 그 예배를 드린 여러분들 보시고 하나님 또 기뻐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우리 교회의 모든 청소를 우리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면서 교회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청소하고 닦고 또 쓸고 그리고 아끼는 그런 우리의 모습으로 나아가기로 했잖아요. 이 모습도 하나님께서 보시고 감동하시는 감동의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모습으로 하나님께 감동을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아낌없는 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쏟아 부어주시는데 그 중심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찬양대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찬양대로 봉사하시는 이유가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면 아멘. 아멘이시죠? 예, 아멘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목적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배드리시는 것이라면 아멘. 아멘이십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섬기고 봉사하는 것이지요. 이 모든 것들, 이 사랑의 고백과 헌신과 봉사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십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요건은, 비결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무엇이든지 다 주셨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4대 족장이라고 하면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고요. 3대 족장이라고 하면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입니다. 그런데 이 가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 너무나도 크고 놀랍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런 큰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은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네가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하셨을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갔던 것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고, 아들 이삭을 내게 바쳐라 했을 때에 주저함 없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 것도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신 거죠. 그러면 이삭은 아브라함이 받았던 축복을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넘치게 받았죠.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그 흉년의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몇 배나 받았다고요? 몇 배나 받았어요? 예, 크게 말씀하셔도 돼요. 몇 배나 받았습니까? 100배나 받았지요. 그러니까 흉년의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이 100배의 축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 시대, 또 경제도 어렵고 힘든 이 시대가 마치 이삭이 살았던 그 흉년의 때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삭에게만큼은 하나님께서 100배의 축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오늘 이삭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이삭의 가문이 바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의 복을 주시기를 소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삭이 아브라함처럼 그 큰 축복을 받았는가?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그런 결과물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또 그 전에 내가 너에게 복을 줄 테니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우상의 땅을 떠나라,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말씀에 순종하였잖아요. 그런 어떤 결과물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삭은 어떤 결과물이 있어요? 아브라함의 아들이라는 것 말고 또 뭐가 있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그의 어떤 신앙의 결과물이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복을 크게 받았죠. 그러면 그 결과물이 뭡니까? 뭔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셨을 텐데 단지 아버지가 아브라함이 있기 때문에 복을 주신 걸까요? 그것은 아니죠. 하나님은 모리아 산에서 그가 제물로 스스로 자신을 드린 것을 보셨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이삭은 소년의 나이였어요. 오늘 청소년부 친구들도 예배를 많이 드리고 있는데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나이 정도 됐을 겁니다. 한 15살, 20살 사이 그 정도로 학자들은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 나이에 아버지가 자신을 제물로 바치려고 하면은 뭐 하시는 거예요? 하고 뿌리치고 그 산을 내려올 수 있는데, 그런데 생각해 보니 번제에 쓸 나무도 있고 또 불도 준비되어 있고 다 준비되어 있는데 제물이 없구나. 그 제물이 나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고 도망가지 않고 아버지에게 스스로 묶여 주었습니다. 아버지가 꽁꽁 나를 묶으려 할 때 뿌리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었고, 제단 위에 눕히려고 할 때 아무 반항 없이 누웠고, 아버지가 나를 찌르려고 할 때 그냥 눈을 감고 그 칼을 온몸으로 맞으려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보신 거죠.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 아브라함에게는 부활신앙을 주시고 여호와 이레의 신앙을 주셨고, 이 이삭도 아버지의 그 부활신앙과 여호와 이레의 신앙을 전수받은 거예요. 그 어린 나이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내가 죽으면 하나님이 나를 다시 살려주시겠지 하는 그런 믿음이 이삭에게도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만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그 이삭도 믿음의 사람인 거예요. 이 신앙이 그대로 잘 계승된 거죠. 그래서 이삭은 그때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보시고, 그래, 내가 너를 인정한다, 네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신 거죠. 그 다음부터 하나님께서 끊임없는 복을 이삭에게 쏟아 부어 주신 거예요. 그러면 그 아들 야곱은 어떻습니까? 야곱은 아버지 이삭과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좀 성격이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이 여러 명 있으면은 그 중에 좀 계산이 빠른 그런 자녀들이 있지 않습니까? 계산이 빨라서 내게 유익한가 유익하지 않나, 내게 좀 이롭지 않으면 나 안 해, 나 몰라, 나 안 할래. 그리고 자기한테 좀 필요한 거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졸라가지고 그것을 내가 갖기를 원하고 막, 그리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막 계산이 빨라가지고 그래 뭐 나는 얼마 계산할 테니 너는 얼마 계산하고 뭐 어떻게 하고 야 어떻게 야 모아봐 모아봐 그러면서 뭐 그 계산 잘하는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꼭 야곱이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면 지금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는 거예요. 자기가 둘째로 태어나서 이 형 에서가 받아야 할 장자권이 보니까 너무 큰 거예요. 하나님께 받을 그 은혜가 너무 큰 거죠. 그러니까 아, 저거 내가 좀 받고 싶은데. 그런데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 장자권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가? 하나님의 복 그게 무슨 상관이야? 그냥 내가 열심히 살면 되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로 적용해서 말해보면, 아, 새벽 예배 드리는 거 그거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새벽 예배 때 복을 주신다고?
그래서 난 별로 뭐 믿음이 안 가는데 찬양 열심히 하면 뭐하지? 그냥 뭐 나는 내 스타일대로 그냥 찬양도 안 하고 그냥 교회만 왔다 갈래. 그런 생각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영적으로 계산이 빠른 분들은요, 내가 오늘 하루 예배를 드릴 때에도 그냥 이렇게 왔다가 그냥 가는 신앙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뜨겁게 찬양하고 박수도 힘차게 찬양하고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은혜와 복이 너무 크다는 걸 아니까, 그러니까 그걸 계산해 보는 거예요. 야곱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실 은혜의 복을 생각해 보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다. 어떻게 해서든지 그 복을 내가 받아야지. 이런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 야곱이에요. 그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든지 이삭이든지 야곱이든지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가문이 복을 받고 잘 된 것이죠. 그 이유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사람이 하나님에게 복을 받는 첫 번째 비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복을 받는 두 번째 비결은 뭘까요? 그것은 말씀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씀을 사랑하자. 아멘. 말씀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시편 1편 1, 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랬는데요. 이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라는 것을 요즘 우리말로 바꾸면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큐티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큐티라고 하는 것이 좀 생소하게 들리시는 분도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곱씹으면서 고요한 시간, 조용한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묵상하고 기도하는 말씀을 이렇게 소가 여물을 되씹으면서 이렇게 삼키듯이 자꾸 말씀을 반복하여서 깊이 묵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새벽 예배 때에 생명의 삶이라고 하는 큐티 집을 가지고 새벽 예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생명의 삶이 뭐 제가 책 얘기해서 좀 죄송한데 4,000원인데요. 교회에서 2,000원 지원합니다. 그래서 절반 가격으로 책을 구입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 책은 새벽 예배에 나오시는 분들한테만 드리는 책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생명의 삶을 구입하셔서 큐티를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석이조. 그러니까 새벽 예배도 드릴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큐티하면서 묵상하실 수도 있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뭡니까? 새벽 예배에 좀 더 많이 나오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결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한 해, 또 큐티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내 안에 가득히 말씀으로 채워가는 그런 한 해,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신다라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복받는 비결 세 번째는 교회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교회를 사랑하자. 교회를 사랑하자. 아멘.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은혜를 주십니다. 교회를 통해서 복을 주시는 이유는 교회는 말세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하여서 만들어 놓으신 구원의 산성 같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요즘같이 이단들이 흉흉하고 또 이 말세 때에 신앙적인 어려움에 도전을 받는 그러한 시기에는 교회의 보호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있을 때에 보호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2장 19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잠깐만 계속 비춰주세요. 여기 말씀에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바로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인침이 있대요. 인침. 도장으로 꾹 찍었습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듯이. 그래서 이 계약서에 효력이 있습니다라는 증거로 도장을 꾹 찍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인침이 있다는 것은 다른 말로 보증했다는 거예요. 보증. 누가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교회에 대하여 보증해 주셨다는 거예요. 거양교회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교회임을 내가 보증하노라. 그게 바로 인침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견고한 터, 그 터에 인침이 있어 이르시되, 첫째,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그래서 여기 모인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거나 또 문제가 있거나 하여서 주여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요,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모든 불의로부터 떠나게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됐습니다. 이것이 어디에서부터 가능한 것이냐? 교회 안에 있을 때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이르되 라고 말씀하신 거죠. 하나님의 견고한 터인 이 거양교회 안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또 주님이 나의 이름을 알아주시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복을 받는 비결이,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고, 셋째는 교회를 사랑하는 것. 이 하나님 사랑, 말씀 사랑, 교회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고 다른 데 눈 돌리거나 또 엉뚱한 곳에 가서 복을 빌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함으로, 또 교회를 사랑함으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놀라운 은혜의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가 되었습니다. 이 신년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누구보다도 더 우리가 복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복받는 이 성경적인 가르침이 분명히 있음에도 하나님이 아니라